어떻게 그 딸바보 얘기하면서
음.
음.
어떻게 미리 예측하고 <laughs> 예, 딸바보가 조재현이나 이런 사람들이 미투 그 가해자일 줄을 어떻게 알고 그렇게 분석했냐.
아. 음.
이 질문을 저는 예, 제일 많이 받았어요.
<laughs> 어떻게 알고? 음, 저는 사실 그 부분이 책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거든요.
응.
그 책 그 글마다 맨 끝에 이제 저 필자분들이, 저자분들이 누가 덧붙이는 말 해가지고 붙은 부분에서 그 이야기를 짚어내셨는데, 약간 방송 시점하고 책이 나온 시점하고 좀 멀다고 생각할
아. 음.
음.
수도 있는데, 그리고 방송에서 다 한 얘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여전히 유효한 어떤 도도한 흐름이 있었다는 것,
음.
음. 음.
그걸 이렇게 필자분들이 딱 짚어주시는 것이 되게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을 거라고.
음.
아, 이거 이렇게 말하니까 정말 판촉 <laughs> 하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어, 아니, 전 그래서 을당이 약간 예언서 역할을
예, 좋아. 예.
음.
했다.
아,
<laughs>
그러니까 그게
예언 소설.
어.
<laughs>
좋은 책이야.
어떻게 보면 예언이라기보다는 그게 페미니스트 통찰인 것 같아요.
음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구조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벌어져 왔던 일들을 좀 보고 분석을 하면 그 이후에 어떤 일들로 이어지겠다라고 하는 게 너무 명약관화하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역사 안에서는 계속 반복되어 온 일이기 때문에 실은 우리가 예언했다기보다는 어, 그 반복을 계속 보면서 이 반복의 그 고리를 어디서, 어디서 끊을 것인가 이런 고민을 계속 해왔던 패널들이라 그런 이야기 해주실 수 있었던 거 아닐까 싶습니다.
맞아요. 네. 또 이렇게 에피소드 박미선의 그 추천사도 되게 인기를 끌었잖아요. 이 추천사를 받게 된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예, 어떻게 해서 받게 됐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네. 이게 소영쌤이 아니었으면 저는 정말 생각도 못했을 텐데 어, 까칠남녀 종방하고 나서 박미선 선생님이랑 연락을 전혀 안 했어요.
음.
저는 아, 안 했고 심지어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박미선 선생님이 저한테 전화번호를 주셨었는데 저한테 연락처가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있었던 상황이었었던 거죠.
아하.
근데 이제 막 이제 추천서를 누구한테 받을까 어쩔까 이런 이야기를 막 하고 있는데 소영쌤이 너무 눈을 반짝이는 게 통화로 했지만 <laughs> 눈을 반짝이는 게 딱 느껴지면서 아, 박미선 선생님한테 추천사를 받자고.
그러니까 진짜 그,
감이 촉이 좋으세요.
음.
어, 촉이 좋으신 분이세요.
어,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<laughs>
어. 너무 당황해서.
진짜 그러셨습니다.
<laughs>
너무 당황했어요.
어, 네.
너무 당황해서.
전화로. 예.
제가 이, 일 끝나고 한 번도 연락을 안 드렸는데 이제 갑자기 내 책 추천사 써달랍시고 연락 못 드린다.
응.
그리고 너무 바쁘시다. 안 해주실 거다. 막 했더니 아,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이게 너무 서운해하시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또 소영쌤을 좋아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서운해하면 또 못 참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하루만 생각해보고 그러면 연락처를 찾아볼까, 수소문을 해서 연락을 드릴 수 있는지 알아보겠다 하고 가만히 앉아있다 보니까 선생님한테 연락처를 받았던 게 생각이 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길게 문자를 드렸죠. 막 선생님 제가 이제 와서 연락을 드립니다. 이렇게 쓰진 않았지만 어쨌든 정말 무릎을 꿇고 길게 메시지를 드렸는데 너무 쿨하게 방에서 어 오랜만이야 이러시더니 음, 책 읽어보고 결정하시겠다고.
어.
음.
저는 제가 서운해했군요. <laughs> 이런 몹쓸 연기. <laughs> 되게 잘했다. 제 스스로 되게 칭찬하고 싶은데. <laughs>
네, 저희가 을들의 당나귀 귀 팟캐스트 청취자 여러분들께 을들의, 당, 을들의 당나귀 귀 책 세 권을 선물로 드리려고 이벤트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을들의 당나귀 귀 이제 시즌 파이브가 시작될 거잖아요.
네.
시즌 파이브를 얼마나 기다리셨는지, 시즌 파이브에서 나눴으면 하는 이야기, 뭐 오늘 방송을 들으신 소감, 그리고 책 을들의 당나귀 귀에 대한 기대평 이런 것들을 연호 쪽으로 보내주시면요.
음.
세 분을 선정해서 을들의 당나귀 귀 신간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아 십오 일에 북콘서트를 할 예정이어서 사월 십사일까지 음, 사연이나 의견 같은 걸 보내주시면 십오 일 북콘서트에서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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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저희가 사월 십오일 을들의 당나귀 귀 책을 가지고 북콘서트 할 건데 거기서 발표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십사일까지 연호로 보낸다면 뭐 사무실에 와야 되는 건 아닌 것 같고.
저도 질문이었습니다.
<laughs> 예.
아, 저희 페이스북이나 그다음에 팟빵 공지에 올려놓을 거예요.
음. 네.
그래서 거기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그냥 저희 한국여성노동자회 메일로, 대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정리해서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예. 꼭 선정.
메일 주소를 한번 불러주시면 어떨까요?
예.
케이더블유더블유에이 골뱅이 다음 점 넷입니다.
이거 꼭 선정되려면 뭐 팁이 있나요?
음.
분량을 많이 쓰면 된다든가.
음, 제 생각에는 저희가 또 이 책을 이제 계속 팔 거잖아요.
음. 네.
만부가 팔릴 때까지.
네.
그렇게 팔 때에, 어, 활용할 수 있는 힙하고 깔끔한 어떤 한 문장?
아, 어렵다.
아니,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?
<laughs> 어렵다.
<laughs> 어. 이라면 제일 큰 가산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냥, 네.
<laughs> 그거는 그냥 이렇게 당근 되는 거군요.
음, 뭐, 솔직하고 따뜻한 기대평 이런 거 남겨주시면요.
그렇게 한 줄 서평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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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희의 마음이 움직이면 선정 되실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네.
네.
어, 선정되든 안 되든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북콘서트에서 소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